리버사이드 몰에 있는 치즈케이크 팩토리에 왔어요. 강남? 강남이야, 강남. 아, 한국분이 하나 봐.
그런가 봐.
포터리반 저기 있다.
휴스턴도 저기.
메뉴가 많아요. 에피타이저부터 오늘은 시켜보려고요. 왜냐면 제 생일이니까요. 약간 좀 허접하게 나와가지고 실망했어요. <laughs> 아, 맛있어. <laughs> 양이 되게 많아요. 너무 맛있다. 우와, 나 저런 거. 화병. 저런 거 사고 싶어. 저기 소파 한번 봐볼까? 저거 TV 스탠드인가? 이렇게 놓으면 너무 예쁘다.
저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이쁘다.
이런 느낌이다. 거실에 이거 두고 싶어.
가보자.
그래, 이렇게 돌아다녀 봐야 아이디어가
너무 이쁘죠? 이거. 이 테이블 어때? 이쁘지? 딱 이거까지. 윌리엄 소노마입니다.
와, 색깔 이쁘다. 이거 얼마래?
300.
이게 300불? 이게 스타워즈 저거 거야. 와. 이거 진짜 예쁘다. 그지?
플레이팅해서 나오는 맛이 나지.
치즈 같은 거. 와. 꽃비, 꽃비. 많이 떨어졌는데. 너무 이쁘다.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맛있어.
먹으려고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쁘다.
이 다리 밑에 이렇게 있는데 너무 이뻐요.
그거
진짜. 다시 올라가는 길. 올해도 벚꽃놀이 끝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 여기가 저희가 이제 이사 오게 될 집이에요. 마지막 뭐 점검하는 차원에서 closing 하기 전에 왔어요. 그새 금방 이렇게 다 나갔어요. 다 비웠어요. 싹 비우고.
날씨 진짜 좋다. 저기 곱창 이야기도 있어요. 여기야. 어. 치즈케이크 빙수. 비즈니스 아워가 몇 시부터요? 8시? 뭘 먹을까 이번에는?